여러분 안녕하세요. 밀가루쌤입니다. 우리가 해외여행 갈 때 언제 뭐뭐 해요? 어디서 뭐뭐 해요? 이런 질문 굉장히 하고 싶을 때가 많죠. 그런데 영어가 안 돼서 굉장히 답답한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정말 잘 쓰이는 언제 끝나나요? 언제 출발하나요? 언제 할 수 있나요? 이런 등등 언제를 활용한 초빈출 영어, 여행 영어 문장 5개를 준비했고요. 그리고 다음 시간에 어디에 있나요? 어디, 어디, 어디에 대한 문장들 5개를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자, 시작해 보겠어요. 조식은 언제 끝나나요? 언제부터 말한 다음에 조식 끝나나요? 이런 순서로 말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언제 조식이 끝나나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요. 끝나다 finish잖아요. finish. finish 이런 일반 동사 끝나다라는 동사가 나왔다 라고 한다면 요 사이에 뭘 넣어줘야 되냐면 do나 does를 넣어줘야 돼요. 그런데 여기서의 주어는 뭐예요? 바로 조식이죠. 이 주어가 단수냐? 그러면 does를 쓰고요. 주어가 복수다? 그러면 do를 쓰는 거예요. 자, 그래서 한번 바꿔볼게요. When does the breakfast finish? 가 되는 거죠. When does the breakfast finish? The breakfast라는 것은 단수죠. 그렇기 때문에 does가 나왔다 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does를 빼면 안 돼요? When the breakfast finish? 안 되죠. 안 돼요. <laughs> does를 넣어줘야 됩니다. When does the breakfast finish? 그리고 breakfast가 아침인데요. 아침 식사 재밌게 설명드리면 fast라는 것은 원래 빨리라는 부사도 있지만 단식이라는 명사도 있어요. 밤에 자잖아요. 그럼 아침까지 아무것도 안 먹죠. 이 단식, 아무것도 안 먹는데 break, 아무것도 안 먹은 것을 깨는 거예요. 아침 식사를 먹으면서 단식, 밥을 안 먹은 것을 깬다 라고 이해하시면 좀 더 쉽게 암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Breakfast는 아침 식사예요. 두 번 읽어볼게요. When does the breakfast finish? When does the breakfast finish? 혹은 아침을 일찍 먹고 나서 여행을 가고 싶어요. 그러면 언제 시작하나요? 라고 한다면 When does the breakfast start? 언제 시작하나요? Start라고 물어볼 수도 있겠죠. When does the breakfast start? 두 번째 문장, 버스는 언제 출발하나요? 저기 버스가 가는데 저 버스를 타야 돼요. 막 뛰어가는데 버스가 홀라당 가버렸어요. 그래서 다음 버스가 또 궁금한 거예요. 버스는 언제 출발하나요? 출발하다 leave라는 동사를 생각해 보세요. leave. 좀 더 길게 읽으셔야 돼요.
출발하다, 떠나다 라고 해석하실 수가 있겠죠. 이렇게 일반 동사가 나오게 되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자, 언제가 아까 1번이라고 했고요. 그 다음에 언제, 그 다음에 주어를 쓰는 거죠. 버스는 3번 출발하다, 이렇게 1, 2, 3번으로 순서를 생각해 보시는데 요 사이에 뭘 넣냐? leave, 동사가 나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동사가 나오게 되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do나 does를 써야 되는데 do를 쓰는 경우에는 주어가 복수인 경우였고 does를 쓰는 경우는 주어가 단수인 경우죠. 근데 버스는 그냥 단수잖아요. 그래서 when does the bus leave? 이렇게 바꿔주면 되겠어요. 이렇게 뭐 is를 쓰면 안 돼요? 안 돼요. 이게 안 돼요. 왜냐면 영어는 기본이 주어 하나, 동사 하나이기 때문에 얘는 동사가 아니에요. 응? 조동사예요. 얘는 괜찮아요. 근데 is는 비동사고 leave는 일반 동사라고 해서 동사가 두 개가 나왔어요. 동사가 중복된 거예요. 그래서 얘는 안 되고 이렇게 일반 동사가 나왔다. 이렇게 움직임을 나타내는 동사가 나왔다. 그러면 do나 does를 쓰는데 주어가 단수기 때문에 does가 나왔다. 두 번 반복해 볼게요. When does the bus leave? When does the bus leave? 세 번째, 수영장은 언제 끝나나요? 라는 질문 해보고 싶어요. 하루 종일 여행 가서 돌아왔는데 호텔의 수영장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밤 9시에 들어왔어요. 근데 수영장이 10시에 끝나면 후다닥 해가지고 수영해도 또 바로 또 와야 되잖아요. 11시까지 했으면 좋겠는데 한번 물어보고 싶어요. 수영장은 언제 끝나나요? 그럼 바로 when이라고 먼저 물어봐야겠죠. When, 언제. 그 다음에 수영장은, 그 다음에 끝나다 라는 동사로 마무리 지면 되겠어요. When does the swimming pool finish? 이해되시죠? 자, swimming pool이 주어가 단수죠. 그렇기 때문에 does로 물어봤고요. 자, when does the swimming pool finish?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두 번 반복해 볼게요. When does the swimming pool finish? When does the swimming pool finish? 체크인은 언제 할 수 있나요? 라는 질문 해볼게요. 체크인이란 것은 호텔에 들어갈 때 처음에, 혹은 체크인이란 것은 공항에서 또 체크인 또 언제 할 수 있나요? 이런 거 질문할 때 체크인 쓰죠. 그래서 뭐 언제 할 수 있나요? 여기서는 할 수 있다 라는 문장이기 때문에 언제 할 수 있냐? 누가? 내가 할 수 있냐죠. 내가 할 수 있냐. 그래서 뒤에 영어를 쓸 때는 주어가 나와야 돼요. 내가 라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체크인을 쓰면 되겠죠. 그래서 언제, when, 할 수 있다, can, 그 다음에 주어가 나와야죠. I가 나와야겠죠. 그 다음에 check-in, when can I check in?
체크인은 언제 할 수 있나요? 두 번 반복해 볼게요. When can I check in? When can I check in? 다섯 번째입니다. 박물관은 언제 열리나요? 인데요. 마찬가지로 언제를 쓰고 나서 다음 박물관을 쓰고 나서 열리나요? 세 번째 이렇게 쓰면 되겠죠. 열리다라는 것은 open이라는 동사가 있는데요. open은 열다라는 뜻도 있고 열리다라는 뜻도 있고 다 같이 쓸 수 있죠. 자동사, 타동사라고 하는데 둘 다 가능해요. 그러면 언제를 쓰고 나서 자 when 다음에 열리다 the museum, 박물관은 museum이라고 합니다. museum open. 앞에 주어가 단수기 때문에 does가 나왔죠. When does the museum open? When does the museum open? 박물관은 언제 끝나나요? 라고 질문하고 싶어요. 그럼 when does the museum close? When does the museum close? 이렇게 질문할 수가 있겠습니다. When does the museum close? 자, 지금까지 5가지 언제라는 표현 공부했는데요. 도움이 되셨나요? 이제 언제라는 표현을 쓸 때 바로 주어가 단수다 그러면 when does 주어 동사, 주어가 복수다 그러면 when do 복수 주어 동사, 이런 어순을 생각하시면서 when을 이용해서 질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까지 부탁드리고요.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제가 강의하는 777 영어학습지 총 72권으로 공부할 수 있고요. 체계적인 여행 영어도 같이 공부할 수 있기 때문에 꼭 네이버에서 777 영어학습지 검색하시고 바로 시작해 보세요. 다음 시간에 where, 어디서 꼭 잘 나오는 빈출 표현 같이 공부해 볼게요.
구독! 좋아요!